와, 대표님, 오늘의 집은요, 서울에서 정말 가까운 곳인데 대단지 무려 6개 동에 48세대예요.
예.
서울에서 투룸밖에 안 되는 가격. 오늘의 집은 2억대 중반에 실입주금이 3천. 오늘의 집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궁전 같은 오늘의 집, 서울에서 제일 가까운 집. 오늘의 집은 포룸이에요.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전실 공간인데요. 오른쪽으로 키 큰 신발장 예쁘게 수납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에 일괄소등 당연히 되어 있고요. 타일 마감까지 되어 있네요. 궁전 같은 오늘의 집은 양개형 중문이에요. 와, 정말 화이트하고 깨끗하네요. 서울에서는 이런 집 보기 힘들어요. 다음은 우리 집 2번 방 보실게요.
와, 실장님.
네.
방 사이즈 정말 좋고요.
네.
층고가 정말 높아서 개방감까지 다 잡은 집 같아요.
네, 맞아요. 층고가 2700이나 되고요. 창가 기준 사이즈가 2980에 반대쪽 3380이에요.
와, 진짜 사이즈 좋네요.
각 방마다 에어컨은 기본 옵션. 거기다가 붙박이장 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널찍하게 세 칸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복도식 구조인데 저는 이 집이 포룸 포베인 줄 알았어요. 화이트 톤의 wainscoting. 다음은 우리 집 안방 보실게요. 안방이에요. 안방 사이즈가 정사각형으로 3680에 3680. 샹들리에가 너무 화려한데 반대쪽 간접 조명도 정말 제 마음에 탁 꽂히네요. LG 휘센 에어컨에 양개형 창문까지. 정말 환기는 끝내주게 잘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
네. 야, 실장님. 와, 드레스룸도 거의 알파룸급이네요. 사이즈 정말 좋은데요?
그쵸. 제가 사이즈를 재봤더니 안방 사이즈만큼 3390에 1700 사이즈가 나와요. 환기창은 당연히 돼 있고요. 포켓 도어까지 설치가 돼 있어요. 와, 여기는 메인 욕실 아니에요. 부부 욕실. 욕조 설치돼 있고요. 골드 너무 화려하게 돼 있고 위에 휴젠트에 대표님 바닥 한번 비춰주세요.
와, 진짜 화려하네.
너무 럭셔리하죠?
그러네요.
포룸이라 소개해드릴 방이 너무 많네요. 다음은 3번 방 가보실게요. 3번 방이에요. 여기 이제 분양 사무실이다 보니까 이렇게 DP돼 있는 거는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에어컨 설치돼 있고 환기창에 수납 공간도 양쪽으로 짱짱합니다. 사이즈는 3380에 2580.
각방 온도 조절기도 기본이에요. 다음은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이에요. 샤워 파티션 골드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에 유리 선반장까지, 그 다음에 일체형 비데. 와, 세면대도 정말 고급지네요. 우리 집 4번 방 알파룸이에요. 저희 집 알파룸인데요. 뒤에 보시는 것처럼 통창에 개방감 좋게 정말 잘 나와져 있네요, 대표님.
아, 좋네요.
여기는 저 같으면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공부방 아니면 아버님들 아니면 서재로 쓰기도 좋을 것 같아요. 2억대 중반으로 이런 집은 서울에서 꿈도 꾸기 힘들 것 같은데요. 다음은 우리 집 거실 보여드릴게요. 와, 정말 여기 제가 자랑하고 싶은 집인데요. 무려 사이즈가 대표님 얼마인지 아세요?
한 4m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쪽집게 쪽집게 4m 80. 에어컨은 기본 옵션, 공기순환기, 이쪽으로 4인용 지금 소파가 돼 있지만 5인용까지 충분히 배치 가능하시고요. 반대쪽에 전동 롤스크린까지 옵션이에요, 대표님.
아, 그리고 이 벽체 마감이 파벽돌이랑 정말, 정말 이런 느낌 여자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너무 고급스럽죠? 저도 여기 살고 싶어요. <laughs>
와, 이 집의 시그니처 거실 등 진짜 고급스럽지 않아요?
매력에 빠지실 것 같죠?
<laughs>
다음은 우리 주방 더 놀라실걸요?
네. 실장님, 이 집은 진짜 아치형 이쁜 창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 그쵸. 정말 꿈꾸는 주방인데 주방의 힘이 정말 힘이 팍팍 느껴지는 곳이에요. 뒤에 아치형으로 환기창 널찍하게 돼 있고요. 이쪽에 기본 옵션으로 식기세척기, 그다음에 여기 수직장 없는 데 많은데 여기 너무 괜찮잖아요, 대표님? 디귿자 구조의 널찍한 주방.
아일랜드 식탁이 단차가 넉넉하게 돼 있어서 그냥 일반 의자 놓고 식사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4인용, 5인용까지 충분히 식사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요 키포인트인데 고기 구워 드실 수 있게 이것도 설치.
하이라이트 매립을 해드렸네요.
네, 여기 보시면 3구 하이브리드 설치되어 있고요. 널찍한 사각 싱크볼, 냉장고 자리도 문제 없어요. 다음은 우리 집 다용도실 궁금하시죠? 기대하셔도 좋아요. 여기는 다용도실인데 알파룸 사이즈예요.
아, 모든 공간 이렇게 사이즈가 다 넉넉하게 잘 나왔네요.
물론 요즘에 워시타워 수직으로도 놓지만 저는 이 수평으로도 놓고 분리수거함까지 놓을 수 있는, 와, 넉넉하게 짱짱하네요.
네.
포천에서는 서울에서 제일 가까운 오늘의 집이에요. 6개 동 대단지고요. 2억대 중반에 실입주금 3천. 오늘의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속 대표번호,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이 집, 이 집의 다른 타입, 인근의 모든 신축 현장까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똑같은 집이라도 굿빌라 TV에서만의 혜택 받으셔서 내 집 마련하는데 좋은 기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굿빌라TV 이실장이었습니다.